안녕하십니까. 지저스메디칼센터 조형운 원장입니다. 자, 반복적으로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구원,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왕으로서 그렇게 인정하고 복종할 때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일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다. 그런 내용을 몇 주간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특별히 우리 지난 시간에 다룬 자기 부인은 우리가 자기 부인을 해야 될 것은 자기를 향한 연민을 다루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가정에서 우리 기독교인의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자녀와 동일시를 해서 자신 안에 있는 삶의 과제들을 아이를 불쌍히 여김으로 인하여 자신을 연민을 느끼는 것을 아이에게 연민을 느끼고 그리하여 자신의 문제를 다루어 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 앞에 큰 신앙의 잘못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또한 그런 결과를 낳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드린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과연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너무 세밀하게 이렇게 찾아 들어가면서 설명하고 접근해 나가는 것은 좋아 보이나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렇게까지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가? 너무 지나친 접근은 아닌가? 다시 말하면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크게 민감하게 그 문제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있다는 내용이죠. 즉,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하거나 교회에서 충성하거나 여러 가지 제반 활동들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비중을 둘 수는 있지만, 제가 강의하는 이런 내용 속에 여러 가지 부모가 자녀에게 동일시를 하면서 꼬치꼬치 따져 들어가면서 그런 것이 죄악이다, 하나님 앞에 크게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내용을 이 강의를 듣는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 그 내용의 의미를 두고 심각성을 갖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크게 죄악된 행동이며 이것은 구원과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자기 부인, 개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가 부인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내용대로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자주 반복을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가장 기초는 나를 부인하는 것이다. 내가 나를 부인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 안에 주님이 왕으로 오셔서 모든 일일이 사사건건 그 왕 되신 주님께서 명령하시고 그 원칙을 말씀하실 때 누가 나를 부인하지 않은 사람이 그 말씀에 따를 수 있겠습니까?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이것은 하나의 어떤 개념으로 이해할 내용이 아니라 이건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주님을 나의 주로 받아들였을 때 이 문제는 매우 어려운 문제를 우리 앞에 가져오게 되는데, 그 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습관이나 관점이나 여러 가지 그런 태도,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놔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내려놓는 수준이 아니라 나 자신이 완전히 없어지는, 소멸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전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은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며 불가능해 보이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저 무별과 같이 자손을 줄 거다. 너 나이가 지금 이렇게 많이 늙었지만 노쇠했지만 너에게서 자손이 나올 거야. 인간의 힘으로는 전혀 불가능한 그러한 내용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사실을 믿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런 차원에서는 구원은 자기 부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엄밀히 말하면 여기에서는 자기 긍정을 통한 최초 칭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칭의가 이루어졌는데 첫 번째 최초 칭의가 이 시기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자기 긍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단지 아브라함의 생각은 부인된 것은 사실이라는 거죠. 자, 무별을 보아라. 내 자손이 저와 같을 거야. 이건 뭐예요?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생각. 그죠? 내가 나이가 이 정도 들면 자손을 낳지 못해. 그건 불가능해. 그러한 아브라함의 기본적인 생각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을 때 부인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아브라함 자신은 긍정되었다는 것이에요. 이 첫 번째 칭의에서는. 왜 그런가? 자신 스스로 삶을 운영하는 아브라함은 지금 여기서 거론되고 있지 않아요. 천천히요. 아브라함 스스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대로 믿었을 뿐이지, 아브라함 자기 자신이 삶을 운영하는 그러한 제반 문제에 대해서는 여기서 언급이 일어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이 지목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믿느냐 안 믿느냐, 지금 그 문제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기 긍정이 지금 이루어진 거예요. 왜? 그 문제는 다뤄지지 않고 자기가 삶을 운영하는 그 문제는 다루어지지 않은 상태 속에서 아브라함 자신이 할 수 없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부분을 하나님이 낳게 해준다 그랬으니까요. 맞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자기 긍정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자, 우리가 믿음의 행위에서 내가 긍정되면서 하나님을 믿는 경우가 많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기도하면 내 삶을, 나 자신 스스로 삶을 운영하는 이런 제반 문제는 다루지 아니하고 언급하지 않고 문제로 인식되지 않는 가운데 내가 아이를 못 낳는다든지 사업이 잘 안 된다든지 내게 병이 들렸다든지 이런 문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인간의 문제는 인간이 볼 땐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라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긍정이 되면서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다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차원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아멘. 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거기에서 그치면 크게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가? 칭의가 최초 칭의와 최후 칭의 똑같은 칭의지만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너는 의롭다라고 두 번째에 걸쳐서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최후 칭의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뭐 칭의가 따로 두 개가 있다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의 칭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다, 너는 진짜 의롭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칭의, 최후 칭의가 창세기 22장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창세기 22장에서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제단에 올려놓고 바치려고 결단을 했고 이미 바친 거나 다름없는 그런 행위로서 순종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가 나를 진정으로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내용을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다른 의미로서 해석을 하죠. 즉 창세기 15장의 신앙 고백을 입증하는 행위로서 간주를 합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5장에서 획득한 의를 재확인 받을 수 있는 그 사건으로서 야고보는 창세기 22장의 그 사건을 다시 새롭게 해석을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어난 이 사건들은 이것은 최후 칭의를 얻게 되는 사건이었는데 이것은 자기 부정을 통한 최후 칭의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이 부분을 좀 다뤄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기 부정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인가? 그럼 우리 통상적으로 그렇죠. 내 자식을, 내 사랑하는 아이를 그냥 잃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남이 죽이는 것도 아니고 내 손으로 내 아이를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내 삶이 온통 부인된다. 이런 의미로 자기 부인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의지와 주관이 부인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부분은 그런 내용도 맞겠지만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거죠. 즉, 자신 스스로의 삶을 운영하는 것이 부인된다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아브라함 자신 스스로 삶을 운영하는 것이 부인된다는 것이에요. 독자 이삭을 바치는 그런 행위가. 자, 그 근거가 무엇인가? 자, 여기서 보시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받기 전까지는 웬만한 어려움은 극복했습니다. 맞죠? 우리가 신앙생활 자세히 봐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가지고 놀아요. 표현이 약간 거친 표현이 될 수가 있지만 어쩌면 이 표현이 적절하다고 봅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나의 이용 대상입니다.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고 마음대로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지금 그 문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나 자신 스스로 삶을 운영하는 것이 부인이 되어져야 돼요. 매우 중요한 개념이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받기 전까지 웬만한 고충을 감당합니다. 참습니다. 오래 참아요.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서 그토록 불가능한 사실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드디어 출생이 되었어요. 잘 보십시다. 이삭이 출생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이삭이 출생이 됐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나 아들 얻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믿져봐 본전입니다. 아들 얻었고 이제 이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랬는데 내가 뭘 그렇게 궁색한 게 있나? 아들 얻었잖아. 네? 아들 얻었는데 뭘 그렇게 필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솔직히 없어진다 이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것이 이루어지게 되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성을 느끼지를 못해요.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언가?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그 자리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해요. 근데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를 느끼지를 못해요. 이건 뭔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잘 봅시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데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개인적 삶의 공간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이때 발생될 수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지금까지는 아들 얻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집중했습니다. 온통 하나님에게 관심을 뒀습니다. 내 삶의 공간은 없습니다. 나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나 독자적으로 해볼 수 있는 거 없습니다. 왜? 나는 무능력하니까. 그리고 내 필요를 채울 수 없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찌되었든지 이삭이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구태여 믿을 필요가 무엇가 있나요? 없잖아요. 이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에는 나 스스로 삶을 살 수 있다, 살아보면 어떨까 하는 그 공간이 발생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내 아들을 바친다라는 것이 그 사실 자체가 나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처럼 이삭을 바치라고 이야기할 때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느냐, 갈등 구조가 벌어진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할 것이냐 불순종할 것이냐. 자, 불순종한다면 하나님과 별개의 삶을 아브라함 개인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아들 얻었으니까 나 여기까지만 할래. 이해가 되세요? 나 여기까지만 할래. 아들 얻었죠. 그 다음에 하나님에게 따라가는 시늉을 하는 거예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최소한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뭐예요? 불순종이죠. 요구하는 것을 최대한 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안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 한국 기독교인들이 하는 모습입니다. 계산 빠르잖아요. 딱 답이 나오잖아요. 여기까지. 누가 여기까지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여기까지 했습니까? 12제자가 그렇게 했습니까? 바울이 그렇게 했습니까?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선을 긋습니까? 왜 신앙이 가정의 행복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나옵니까? 누가 가정이 행복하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도전적으로 이야기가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가정에 평화를 주러 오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하지만 하나님에게 정말 궁극적으로 순종해야 되고 내가 따라가야 될 것들은 다 빼버리고 형식으로 위장해놓고 내가 그렇게 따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고 표현을 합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대로 내가 순종을 한다. 이것은 아브라함 자신이 이삭을 얻고 나서 그래, 이쯤에서 나 혼자 살아볼 수가 있겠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뭔가 응답받고 나면, 뭔가 채워지고 나면 하나님의 자리가 그렇게 크게 필요 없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정말 너는 나를 믿느냐? 아멘. 네. 그렇게 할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자신이 이삭을 드리기로 했다고요. 이것은 자기가 이삭의 아버지로서의 삶이 부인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삶을 운영하는 것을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바로 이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의 신앙에서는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겉으로 밥을 퍼주고 뭘 어떤 구제 행동을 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의향으로 내가 살아가느냐, 아니면 내 개인으로 살아가느냐, 지금 그 내용입니다. 명목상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행위를 하면서 역할을 하지만 어디까지나 나는 따로, 난 여기까지만 설정해놓고 내 목표 설정하고 그것이 이루어지고 나면 은근슬쩍 자리를 발을 빼고 나서 거기에서 누구도 모르게 자기 자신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삶이 문제라는 거예요. 자, 제가 무슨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는데 자기를 향한 연민을 다루어내야 된다. 이때 부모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을 하고 나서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자기 자신을 측은히 여기는데 그것을 자신의 아이에게 동일시를 시켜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한 것이에요. 이런 것이 큰 죄악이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봐서 저를 너무 깐깐한 사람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제가 깐깐한 게 아니라 이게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멘. 네. 왜 그럴까요? 부모 자신이 개인적 삶을 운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난 여기까지야. 나는 교회 열심히 다니고 도장 찍고 기도 열심히 하고 그것도 자기의 일신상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죠.
맞습니까? 정말 그 하나님 나라, 이 구원과 한국교회를 위해서 정말 걱정을 하면서 밥을 안 먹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사람 과연 몇이 있을까요? 언제? 금요철야 때. 나 개인의 문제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합니까? 꽤나 하나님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처럼 우린 신앙생활 하잖아요. 그런데 실은 거기엔 관심이 없어요. 다 선을 그어놓고 내 문제, 교회 도장 찍고 하는 척하면서 나는 내 문제 실속 챙기면서 우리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자, 이 문제가 왜 이렇게 문제가 되는가? 하나님과 별개된 삶으로서 위장하면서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위임하고 나를 부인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부인하지 아니하고 부인한 것처럼 얘기하고 하나님 나라에 내가 백성으로 모습으로 보여주는 척 내가 백성인 건 양 나는 그렇게 살아간다 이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나는 어떻게 하느냐? 실질적으로 개인이다 이거예요. 그 삶이 바로 부모가 자녀와 동일시를 해서 자기의 그런 어려운 문제들을 자녀를 통해서 풀어나가는 아주 나쁜 부모. 이게 거의 다 한국교회 부모들의 모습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쳐놓고 나의 독립적 공간 속에서 나 스스로의 그러한 목적을 내 나름대로 삶을 운영하는 그 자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죄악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게 누가 그랬느냐? 하와가 그랬습니다. 하와가 타락을 할 때 바로 그 자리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우리 죄인들의 자리예요. 잘 봅시다. 여기서 참고로 내용을 적었는데 창세기 3장에서 하와가 타락을 하게 될 때 마귀가 하와를 꼬이죠. 유혹을 합니다. 이때 하와는 정말 마귀가 정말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하니까 마귀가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 봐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라는 결정적인 얘기를 해요. 이때 하와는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그 생각이 마음에 들었어요. 잘 봐야 됩니다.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서 선악과가 매우 먹음직스럽게 보였어요. 보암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어요. 그래서 선악과가 유용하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게 하는 용도로서 보여졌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이 어떤 생각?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마귀의 유혹에 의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마음, 되고 싶은 마음이 하와 속에 있었는데 이것은 하와의 심리적 공간 속에 존재했습니다. 자, 즉 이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일이 아닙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일이 아니에요. 이건 누구도 몰라요. 오늘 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척하지만 순종할 의사 없어요. 나의 비밀한 공간이 있다는 것이에요. 나 개인의 삶이 있다는 것이에요. 뭘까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신하려고 하는 그 의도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내 마음속 공간 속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히려 피지배자의 위치를 고수합니다. 하나님에게 뭔가 이렇게 눈치를 보는 그런 어떤 행위를 보여요. 잘 보세요. 하와가 하나님의 눈치를 볼 만큼 두려워하는 사람인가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지고 움직이는 하와예요. 지금 오늘 우리가 그렇다는 것이에요. 여전히 종속적인 위치를 점유하면서 그 자리에서 무언가 자기를 전시해요. 하나님에게 무언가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처럼, 그런데 한번 실수하고 있는 사람처럼 자신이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을 지금 숨기고 있다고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선악과를 먹죠. 그러고 하나님께서 너는 정말 내가 먹지 말라고 명한 나무의 실과를 내가 먹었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와는 뱀이 나를 유혹해서 내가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하와는 뭐예요? 선악과 따먹어야 한다고 생각한 그 하와를 드러내지 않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엄연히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과 삶은 보여주지만 실은 내가 하나님도 모르게 내 마음의 그 비밀한 공간 속에서 나 개인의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 없도록 문제를 다 차단시켜 놓고 나 혼자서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와가 왜 타락을 했느냐? 그 자리를 자신이 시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인으로 된 것입니다. 아멘! 네. 지금 매우 중요하죠. 지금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모든 문제들을 어떤 외형적인 그러한 현상을 놓고 모든 걸 진단을 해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이 시간에 겉으로 딴 살림을 차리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삭을 바쳐라. 아, 이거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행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지 아이를 뭐 바치라고 하기까지 하겠어요? 벌써부터 은유적으로 해석을 해버리면서 거기서 자기는 책임 부담을 느끼지 않아요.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겠습니까? 구원 못 받죠? 지금 아브라함 굉장히 미련한 자예요. 이삭 바치라고 한다면 그게 사실 맞겠는가 하라고 그걸 몇 날 며칠 동안 따지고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 시기를 놓쳐서 이삭을 바치지 못할 거예요.
요즘 시대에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미련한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나요? 벌써 우리의 아주 현명하고 빠른 계산에 의해서 벌써 정답을 다 뽑아냅니다. 그렇게 하고 내가 정말 해야 될 일들은 전혀 안 합니다. 할 필요가 없지요. 그게 어디에서 드러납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드러나질 않아요. 하와도 이것을 드러내질 않았어요. 아멘! 네. 드러내지 않고 숨겼다 이겁니다. 자, 오늘 다시 돌아갑시다. 부모님들이 왜 자녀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해서 이런 문제를 풀어나가는 일련의 이런 행위들이 끔찍히 하나님 앞에 죄악 덩어리인가? 이것은 하와가 자신의 독립적 공간을 가지고 자신의 개인의 삶을 운영하고 그것을 진행시켜 왔던 것과 오늘 우리 한국교회 신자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하와의 마음과 태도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럼 구원은 내가 예수님을 주라 시인했다고 구원받나요? 아닙니다. 그것은 뭘까요? 내 자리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자리를 차지하십시오. 나의 공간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통치해 주세요. 라는 고백이 우리가 지금 구원받을 때 했던 고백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 다 빼버리고 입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하와가 자신의 공간을 만들어서 그 공간을 운영했던 것처럼 아주 뻔뻔하게 아주 대놓고 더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더 충성하면서 내 삶을 완전히 확보해놓고 어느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속이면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빤빤히 들고 신앙생활하는 게 오늘 우리 한국교회다. 부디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충격이요 도전이 되겠지만 좀 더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죄인된 입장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